우리 원딜이 라인이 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왜 여기서 나와 이 사람이? 우리 top은 기인이거든요? 기인대 하이드온 부시. 우리 원딜이 레오야, 레오. 레오 형이셔서 쓱 찔러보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응? 좀 아쉽네. 그래도 우리 스펠 하나로 4개 뺐다. 점화 하나로 4spell 뺐어, 4spell.
퍼스트 블러드.
벽으로 붙으면 어떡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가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뭐 스펠 빼는 셔틀이야? 상대도 잘한다. 우리가 못해서 못 따는 게 아니라 상대가 대처가 좋아. 그게 느껴져. 뿌듯하다. 아이씨. 아, 이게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 정도 해줘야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파이크 어딨어? 왜 저기까지 들어갔대? 오, 용을 뺏었는데 파이크가? 잘해 bottom. 파이크는 죽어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이사만 안 죽으면 돼. 여기 뭐 있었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나 이런 bottom 처음 보는데? 올 시즌 들어 처음 보는 듯? 내가 케어를 좀 잘해준 것도 있어. 내가 막 무지성 원딜 억까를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까고 나니까 숟가락이었던 거지. 못해서 까니까 숟가락이었던 거지. 잘하면 잘한다 하지. 나도 뭐 도라이도 아니고. 아, 카이사 물린 것 같은데? 아, 카이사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뽀뽀가 먹었네. 뽀뽀가 먹은 건 뭐 다행인가? 딜러가 안 먹은 게 어디야. 레오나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야, 잘한다, 잘한다.
마무리.
너무 편하다. 이게 난 진짜 그냥 정글갱 정글갱 이것만 하고 있거든? 내 턴대로 다 쓰면서 하는데.
파괴했습니다.
왜, 누구야? 누구야? 왜 그래? 뭐가 마음에 안 들었어? 내가 잘못했어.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잘못했으니까. 가라 좀, 씨. 아, 왜 나만. 미니언을 지켜라. 아, 왜 자꾸 나만 맞냐, 이거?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친다는 말이 이런 건가? 진짜 잘 치네.
제압되었습니다.
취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 아파. 아파요. 나 좀 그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Triple kill.
뭔가 되게 공격적인데 참 딜을 희한하게 잘한단 말이지. 원딜 잘하는 사람들 보면. <laughs> 계열받겠다. 고맙습니다. 신매니 형. 와, 이게 이상적인 딜 그래프지. 자, 이 판 top 걸렸는데 우리 원딜이 라인이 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왜 여기서 나와 이 사람이? 우리 top은 기인이거든요? 기인대 하이드온 부시. 야, 이거 22연승의 그 백사 아니냐?
환영합니다.
왜 형이 거기서 나와요? 기인 형 보고 되게 좋아했는데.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좋은 스파링 기회다. 원래 이렇게 걸렸어. 근데 이 사람은 이제 기인님이에요. 기인님. 내가 주제 파악을 하고 바로 이게 가십쇼 했지. 잘했지? 그 매치업이네. 트린데 그브 걸렸다. 그러면 레오나가 마무리 해주지 않나? 백사 이거 2렙 갱을 온 거야?
좀 아끼자, 텔은. 뭐야, 우리 아칼리 개 맞고 있다. 야, 근데 나 많이 올라왔나봐. 이런 사람들이랑 게임도 하고 뭔가 고향 친구들 만난 기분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기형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안 맞지, 자식아. 미안해요. 너무 못 맞췄다. 레오나 잘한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good. Good boy. 뭔가 이게 서폿인가? 막 내가 막 보호받는 느낌이 난다니까? 그러니까 막 내가 딜을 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막 제공해주는 그런 느낌이 나. 아, 이게 이 챌린저 구간 서포터구나, 이게. 이 사람도 전 시즌, 전전 시즌 다 체리더라고. 서포터가 로밍을 갔으면 원딜은 그냥 짜져 있으면 된다. 와우.
처치했습니다.
바로 그냥 타워로 처박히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아, 좋았어.
학살 중입니다.
궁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와, 개 맞고 있네, 미드. 잠깐만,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고수. 여기까지 잡으면 진짜 개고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곱게 가자. 뭘 또 오래 살아보겠다고, 그거, 어? 어? 살을 누리겠다고, 그거 무빙을 하고 앉았어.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LCK 1군의 게임인가, 이게? 이게 롤이지. 이게 롤이야. 큰일 났네.
도저히
나 안 갔는데 이거? 정치하고 그러진 않겠지 여기 형들은? 그런 분들 아니잖아요, 그쵸? 과연! 됐다. Bottom 개 털었어 이거. 야, 왜 어시가 없냐? 나 되게 열심히 허접된 것 같은데.
중입니다.
아, good.
전장의 지배자.
사나? 미트볼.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진짜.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오늘 새로 사야 되니까 왠지 그냥 사면 손해보는 기분이야. 그냥 쓰고 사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아칼리야. 정신 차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씨. 아, 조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거기서 백스궁이 날아오네. 아이고, 씨. 어? 이게 주포거든, 근데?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좋습니다, 레오나 형님. 아, 근데 셀럽들 앞에서 이거 카서스를 캐리해버리면 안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너프 먹거든. 반면에 이 아칼리 같은 챔프로 똥을 싸면 안 돼요, 또. 왜? 아, 이거 아칼리 개똥챔이구나. 그거 버프해준단 말이야. 용이니까 트림 밀고 있으니까 나는 저기 올라갔다가 헬로 합류하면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왜 존야가 안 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버그 진짜. 야, 넌 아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어, 뭐야, 저거 타고 날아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백스? 누가 거리 줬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거 맞아? 그거 아닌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끌어?
적을
잡았고. 날아오는데 저거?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 개굿. 기인 형님 혹시 뭐. 아, 1층, 1층이다. 아칼리아 반성해라. 어? 미드 라이너가 딜량 이게 뭐냐. 안타깝구만.